안녕하세요. 연애하는 소리의 소리입니다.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 얼마 전 지인에게 있었던 일을 잠시 알려드리려고 해요. 지난주 소개팅이었는데요. 첫 만남의 대화 코드가 너무 잘 맞는 나머지 카페에서 만나 대화를 나눈 후 2차는 식사하면서 소주를 마시고 3차는 한강에서 맥주까지. 이 둘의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? 네, 안타깝게도 잘 안 됐습니다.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루겠지만 소개팅에서 술을 곁들이는 것까지는 오케이. 너무 잘 맞는다 생각되어도 첫 만남엔 조금 아쉬움이 남는 게 좋다. 보통 이런 경우엔 술친구가 되거나 그날 둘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나서 짧은 연애까지는 하지만 그렇게 오래 가지는 못하더라고요. 첫 만남에 모든 걸 보여주기보단 좀 아쉬움을 남기는 게 좋다. 자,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저번 영상에 이어 오늘의 주제 소개팅 메뉴 워스트 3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뷔페. 우리 잠시 눈을 감고 뷔페 분위기를 상상해 볼까요? 프라이버시라고는 없는 오픈형 테이블에 음식을 담기 위해 끊임없이 움직이는 사람들, 그리고 빈 접시를 정리하기 위해 매의 눈으로 테이블을 쳐다보는 직원들까지. 온전히 둘만의 대화를 나누어도 모자란 첫 만남에 이렇게 어수선한 분위기라면 과연 서로에게 집중이 될까요? 물론 1, 2차 나눌 것 없이 식사부터 후식까지 전부 해결할 수 있기에 경제적이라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첫 만남에선 피하는 게 좋다. 소개팅을 하며 식사를 하는 거지 식사 자리에서 소개팅을 하는 게 아니에요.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아야 한다. 두 번째, 찌개. 한정식까지는 좋지만 첫 만남에 김치찌개나 부대찌개를 먹는다면 대화 중 상대방의 치아 사이에 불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첫 만남의 설렘을 유지하고 싶다면 최대한 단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좋겠죠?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종종 이런 내 모습도 좋아해야 진정한 사랑 아니겠어요? 라고 묻는 분들이 계신데 첫 만남에 가족이 되려 하지 말자. 결혼 전까진 헤어져라는 세 글자 메시지만으로도 이별하는 게 연인 관계예요. 연애에서도 중요하지만 첫 만남에선 더더욱 최소한의 설렘을 지키려 노력해야 한다. 세 번째, 뼈 있는 요리. 재차 강조하지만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는 건 상대와 관계가 어느 정도 형성된 후에 해도 늦지 않아요.
뼈 있는 치킨을 좋아한다면 첫 만남에선 순살을 먹고, 생선을 좋아한다면 스시로 대체하는 게 좋다. 음식을 먹으며 자꾸 신경을 써야 한다는 건 그만큼 나에게 집중을 못할 확률이 높아요. 이 외에도 먹다 보면 가루가 날리거나 깔끔하게 먹기 힘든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소개팅은 서로에게 집중하고 경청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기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가장 보통의 소개팅부터 해보시길 응원할게요. 자, 오늘 시간 정리해볼게요. 소개팅 메뉴 워스트 3. 첫 번째, 뷔페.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 소개팅 애프터 확률은 절반이 된다. 두 번째, 찌개. 첫 만남의 설렘을 유지하기 위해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간 음식들은 피하자. 세 번째, 뼈 있는 요리. 음식에 신경을 빼앗기는 만큼 그 자리는 소개팅이 아닌 식사 자리로 변하게 된다. 이 외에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이상 연애하는 소리의 소리였습니다.